안녕하세요. 박종호의 세계여행입니다. 아, 지금 제가 걷고 있는 이곳은 호주 멜번입니다. 어저께 좀 도착을 늦게 하고 오늘 이제 거리로 나왔는데요. 호스텔에서 나와서 여기 노스 멜번이라고 하는 지역인데 여기를 걷고 있습니다. 지금 퀸 빅토리아 마켓으로 한번 가보려고요. 야, 역시 공기가 엄청 좋네요. 나오니까. 제가 지금 퀸 빅토리아 마켓을 한번 갔다 왔는데 사과를 좀 많이 샀어요. 거기서 사과가 싸서. 근데 그 사과를 배낭에 넣고 이제 메고 다니니까 너무 무거워서 호스텔에 다시 갖다 놓고 지금 다시 두 번째 나오는 중이에요. 다시 이제 그 빅토리아 마켓으로 도보로 걸어서 이동 중입니다. 숙소 예약할 때 그 시장이 가깝다고 얘기는 들었는데 나와서 걸어서 이동해 보니까 정말 가깝더라고요. 여기 도로를 보시면은 한국하고 다르게 아주 여유 있습니다. 이런 모습이에요. 여기 그 번지수도 이렇게 크게 써져 있어요. 지도 보고 길 찾기가 정말 잘 돼 있는 나라고, 예전에 제가 이십 년 전에 여기 처음 호주 워킹 홀리데이 왔을 때 그때는 이제 내비게이션이나 이런 스마트폰이 없던 시절이기 때문에 그 호주 서점에 가면 지도를 팔거든요. 그 지도만 보고 찾아다녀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.
What's the, the threshold that you target it?
Um, the target is fifty percent, and then it goes up to seventy, eighty, ninety, a hundred, hundred.
한, 한가로운 풍경이네요. 이게 지금 이제 한 시 거의 다 돼가는데 저기 또 그 이쁜 교회가 하나 보이네요. 교회 이름은 모르겠습니다. 구글로 검색을 해봐야 알 것 같고, 여기 시-, 베트남 식당이 있는데 밖에 메뉴판 가격표를 보고 그렇게 비싸지 않아서 아까 아침 겸 점심 식사를 여기서 십오 달러짜리 콤보 메뉴를 했습니다. 자, 저기 앞에 리틀 아프리카라고 써져 있는 저 간판 밑으로 그 조금 내리막으로 이렇게 빌딩 숲 보이시죠? 빌딩 숲 바로 밑에 있는 게 퀸 빅토리아 마켓이에요. 저기서 아까 사과를 구입했습니다. 자, 호주 특유의 신호등 건널 때 그 울리는 소리. 전 이 소리가 그렇게 듣기 좋더라고요. 그리고 이십 년 전에 이 소리 듣자마자 이십 년 전에 그 기억을 일깨우는 것 같아서 기분이 참 좋았습니다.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이걸 그 화살표 밑에 큰 버튼을 누르면 차량이 지나가면 바로 이제 보행자 그 지나갈 타이밍에 맞춰서 그 신호등이 켜집니다. 영상이 조금 흔들리는 거 좀 이해해 주세요. 제가 뭐 엄청 프레, 프로페셔널한 유튜버도 아니고 지금 걸어서 그냥 <clears throat> 삼각대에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여기 오토바이 아까 보니까 올라올 때 보니까 오토바이 파는 곳도 있던데, 음, 모르겠어요. 오토바이를 판매만 하는 곳인지 아니면 대여도 해주는 곳인지, 대여가 있을까 싶네요. 아마 판매하는 곳일 겁니다. 아마. 이런 스쿠터들도 많이 보이고, 여기는 뭐 전구 같은 거 판매하는 그런 샵이고, 어, 여기 한국의 자랑스러운 스타렉스. 어, 이십 년 전에는, 이십 년 전에도 한국 차가 있긴 있었어요. 그때도 꽤 있긴 했는데 지금은 꽤 있는 정도가 아니라 많이 늘었어요.
이십 년 전에는 한국 그 현대차 클릭인데 이제 호주에서는 게츠라고, 호주 수출용은 게츠라고 이렇게 name을 명명해 가지고 판매를 했는데, 그때만 해도 호주인들 인식이 한국 차는 좀 저렴하니까 탄다는 인식이었거든요.
Filha, cuidado, filha. Passa carro aí, meu amor. Fiquei mais perto.
Korean car is cheap, but low quality 라고 했었었는데, 지금은 아무튼 뭐 길거리를 보니까 한국 차가 심심치 않게 많이 보입니다. 네. 자, 이제 신호등이 켜졌네요. 속도를 좀 내겠습니다. 저기 간판 보이시면 보이시죠? 여기 퀸 빅토리아 마켓 천팔백칠십팔 년부터 영업을 했다는 거죠. 진짜 오래됐네요. 백 년이 훨씬 넘은 그런 곳이네요. 여기 지도도 있고요. 영업시간 어, 이제 거의 닫을 때가 다 됐습니다. 퀸 빅토리아 마켓. 오늘이 금요일이니까 오늘 세 시까지 영업하네요. 새벽 여섯 시부터 세 시까지. 이 호주가 제일 저는 참 마음에 드는 게 뭐든지 좀 널찍널찍하고 국토가 큰 나라다 보니까 여유 있게 이렇게 설계를 해놨어요. 도보로 다닐 수 있는 이 보행자 통행로도 그렇고 차도도 마찬가지고 폭이 넓어요, 애초에. 그래서 저는 뭐 베트남에서도 오래 지내고 그렇긴 하지만 사실 여기가 제일 저하고 잘 맞는 것 같아요. 이제 백인들이니까 사람들 정서는 좀 다를 수 있는데 저하고 좀 잘 맞았습니다. 제가 걷는 거 좋아하고 운동하는 거 좋아하는데 여기 치안이 좋아서 잘 걸을 수도 있고 운동할 수 있는 공원도 많아요. 아, 젊었을 때 좀 노력을 해서 여기 호주 이민을 왔었어야 되는데 아, 많은 후회가 됩니다. 아무튼 뭐 지금 뭐 이제 후회해봐야 자주 놀러나 와야겠지만, 아까 요 형광복 입은 아, 모자 거꾸로 쓴 아저씨, 요, 요 아저씨네 가게에서 사과 샀었어요. 저 뒤에 핑크레이디 일 킬로그램에 이 점 구구 불, 그 옆에는 후지 삼 점 구구 불. 핑크레이디 일 킬로그램 샀는데 여섯 개 어, 이천칠백 원 정도 줬습니다. 한국 돈으로. 지금 일 호주 달러가 여기 지금 제가 뭐 과일이나 채소 가격 보여드릴 텐데 일 호주 달러가 구백 원 정도 합니다. 구백 원. 음, 이게 사지도 않고 이렇게 좀 대놓고 과일 찍으면 상인들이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그 앞사람 그 뒤통수만 찍겠습니다. 잠깐만. 튀르키예, 재작년에 튀르키예 갔더니 그 그랜드 바자르 갔더니 이 물건을 사지 않고 이렇게 촬영만 하는 거에 대해서 아주 노골적으로 항의를 하더라고요. 카메라를 달라. 예, 동영상 네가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를 당장 꺼라. 압수하겠다. 뭐 이런 식으로. 거기 사람들이 좀 호전적이었는데 여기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제가 먼저 좀 주의를 해야겠죠. 아무래도. 뭐 요런 풍경입니다. 아무튼 요런 모습이에요. 이게 파장 직전이라서 어 이제 상인들이 슬슬 정리하려고 하는 모습도 보이고, 그래도 사람들은 뭐 계속 꾸준히 밀려오네요. 그래도 생각보다는. 여기 B shed고 이렇게 블록별로 나눠져 있어요. C shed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? C shed. 뭐 여기도 뭐 분위기는 뭐 별다를 게 없어 보이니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. 여기가 아마 제가 좀 부지런을 떨어서 아침에 일찍 왔으면 볼거리가 좀 더 많았고 사람들이 진짜 와글와글한 모습 아마 보여줬을 수 있을 텐데, 어제 그 호스텔까지 제가 캐리어를 끌고 도착하고 씻고 나니까 새벽 두 시가 넘었어요. 그래서 아침에 좀 늦게 일어나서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여기는 보니까 뭐 옷 파는 곳이네요. 음, 팔 달러면 싼 것 같은데. 음, 뭐 물론 이 옷은 뭐 호주에서 만들었겠습니까? 중국 아니면은 베트남에서 만들었겠지만, 아무튼 이런 디자인의 또 옷을 여기 말고는 또 볼 수는 없어요. 근데 생산은 다른 나라에서 했다 해도 아무튼 티셔츠 몇 개 사려고 했는데 이따가 나중에 여기 와서 다시 재방문해서 사면 되겠네요.
이게 애들이 좋아할 만한 거. 백인 꼬마애가 엄마한테 뭐 사달라고 보채는 모습이 귀엽네요. <laughs> 뭐 요렇게 있습니다. 요렇게 있고 일단 퀸 빅토리아 마켓은 여기까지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또 영상이 너무 길어지면 지겹잖아요. 짤막 짤막하게 보고 다른 거 넘어가야지 뭐. 계속 뭐 저 같아도 뭐 아주 뭐 몇십 분짜리 영상 안 보거든요. 그냥 대충대충 넘기고 말지 뭐. 아무튼 다음 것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